다이아몬드 에이전트 김채원입니다. 아, 오늘 한재남 사장님 강의, 음, 제가 이제 베트남 하노이에 팔 년 동안 살고 있는 교민이거든요. 유튜브로만 듣다가 이렇게 직접 강의를 들으니까 너무 팩트 있고 너무 좋았습니다. 한 시간 동안 강의하는 줄 알았는데 한 십오 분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laughs> 다음에 꼭 채워서 자주자주 왔으면 좋겠고요. 아, 저도 한재남 사장님처럼 이제 일본 파트너 사장님들이 생겨서 일본 사장님 매출을 먹고 있는, 어, 평범한 아이돌 엄마가 이렇게 시크릿 비전으로 성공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사장님들이 보이지는 않지만 이 보이지 않는 것을 꼭 믿으셔야 되고요. 이 보이지 않는 것을 믿고 성공하는 길은 이 시스템밖에 없습니다. 매주 수요일 부산센터에 집중하시고, 그리고 다음 주 <laughs> 일요일 저희 영남건센이나 그 어디죠? 더베이, 네, 거기에 꼭 한 명 이상 초대하고, 초대하시고 꼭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박시범입니다. 아, 듣는데 강의 너무 잘하시죠. 예, 진짜 안 할 이유가 없죠. 예, 저도 작년 십칠 년도 팔월 달에 가입을 했어요. 팔월 이십사일 날 가입을 하고, 음, 삼월 달에 다이아몬드가 됐어요. 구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한 육 개월 만에 다이아몬드가 됐어요. 근데 삼월 초까지 제가 로얄이었어요. 로얄이었는데 십팔 일 만에 다이아몬드가 됐어요. 어, 로얄이었어요. 그러면 제가 무엇을 했을까요? 항상 이 자리에 있었어요. 사장님들이 사업 설명 잘 못해도 됩니다. 이 자리만 모시고 오시면 한재남 사장님 같은 사장님들이 강의를 엄청 잘해 주실 거예요. 내가 능력 없어도 되는 사업입니다. 초대만 하십시오. 초대만 하게 알리십시오. 그것만 하면 무조건 되는 사업입니다. 사장님들 성공하시길 끝까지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부산에 살고 있는 일본 사람, 예, 무라카미 테츠입니다. 저는 부산에 살고 있는 일본인입니다. 예, 근데 한재남 사, 사장님은 예, 한국에 살고 있, 있으면서도 일본에 파트너가 계세요. 저는 파트너가 적어요. <laughs> 일본에는 왜 일본 사람이 한 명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 그러나 한, 한국 사람이 가니까 예, 열심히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저도 아, 앞으로는 정말 일본에서도 파트너가 생기면 좋겠고, 예, 그렇게 열심히 하, 할 것입니다. 정말 이 사업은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가는 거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본 사람 이야기할 때는 잘 되는 것 같은데 어, 정말 안 됐어요. 예. 그러나 아마 한국에서는 잘 되고 있으니까 지금 한국에서 열심히 할 겁니다. <laughs> 예, 한국에서 열심히 하다가 아마 더 다른 예, 나라에 지금 퍼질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이 사업은 열심히 하고 있으면, 열심히 하고 있, 있다는 하게, 하는 것은 정말 여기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 채워서 항상 있는 사장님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이소용입니다. 어, 다들 이렇게 시크릿을 알리면 시간이 없다고 하거든요. 어, 시간은 제가 많습니다. 저는 이십사 시간 중에 이십 시간을 시크릿에 지금 몰입하고 있고요. 어, 시간이 없으면 시간 있는 저랑 협력하시면 되고요. 능력이 없다면 능력 있는 스폰서님들이 많습니다. 협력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크릿은 너무 쉽습니다. 사장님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하은미입니다. 네, 저는 다도포를 살아서요. 어, 제가 저희 아파트 내려오면 바다가 다 보입니다. 근데 오늘따라 바다가 너무 이쁘고요. 하늘이 너무 이쁜데 어제 태풍이 왔었잖아요. 태풍 뒤에는 오히려 더, 더 맑아지고 바다가 더 이쁜데 사실은 그 바다가 어, 하늘이 이쁜 이유가 바다 색깔에 따라서 하늘 색깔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또 저는 시크릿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네. 어떻게 보면 바다가 누군가의 스폰서이기도 하고요. 내가 그 색깔을 받아는, 받아들이는 난 하늘 같은 사람인데 나도 누군가의 또 스폰서이기 때문에 이게 정말 돌고 돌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일 것 같고요. 많은 사람들이 몇십억을 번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얼마나 시크릿에 집중하고 내가 보여지는 이 크기가 내 지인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보여지는 바다의 색깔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정말 비결은 내가 빨리 이 사업을 받아들였고요. 이 크기를 빨리 받고 빨리 사람들이 알렸다는 것과 이 자리에 있었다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아는데 그 기본만 지키신다면 여러분들도 성공의 주인공이 되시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김은영입니다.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 품을 수 있는 불이 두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열불이고요. 하나는 열정이라고 합니다. 열불을 불태웠을 때는 정말 새까맣게 타고 났을 때 각자의 마음속에는 상처가 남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열정을 불태웠을 때는요, 나의 성공뿐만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이들의 성공까지도 이루어낼 수 있다고 하거든요. 우리 각자 그 품은 열정들을 정말 얼만큼 불태우냐에 따라서 여기 성공의 자리에 오는 그 속도의 차이가 날 거라고 봅니다. 우리 사장님들 각자 품은 그 열정들 정말 마음껏 불태우시고요. 다 성공의 이 자리에 오시기를 정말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김선미입니다. 어, 제가 삼 년 전에 이 사업을 들었을 때 정말 그냥 애기 엄마였고요. 정말 사업 전혀 모르, 몰랐던 사람인데요. 단지 선점이라는 그 이유만으로 제가 일단은 어, 자리를 잡았습니다. 정말 저에게 그때 삼 년 전에 왔던 기회의 신 저한테 왔겠죠. 기회의 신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앞머리는 있지만 뒷머리가 없는 윗머리라는. 그러니까 올 때에 앞머리를 잡을 수 있는 우리 사장님 되시고요. 그 길을 꼭 잡으시고 꼭 결단하시는 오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이아몬드 김진옥입니다. 조금 지난 이야기인데요. 지난주 저희가 독일을 이겨가지고 굉장히 온 나라가 기분, 기분이 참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걸 보면서 시크릿은 정말 되는 사업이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왜냐하면 성공 확률, 승률 일 퍼센트 독일도 이기는 세상에 저희 시크릿을 해보시면요. 만나면 하거나 안 하거나 승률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게 안 된다는 게 기적입니다. 제가 볼 때는요. 그리고 이거 내가 해도 될까 생각하신 분들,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덴마크나 뭐 이렇게 뭐 멕시코나 만만한 내지인이 아니어도 이 자리에 버티고 있으면 갑자기 독일 같은 멋있는 파트너가 이 자리에 생깁니다. 그래서 시스템 속에 있으시면 무조건 성공할 수 있고요. 어, 그런 글을 읽었어요. 씨앗은 흙을 만나야 싹을 틔우고 물고기는 물을 만나야 숨을 쉰다고 합니다. 우리의 인생은요, 우리 미래는 시크릿 시작하셔야 되고 시크릿 하셔야 미래가 튼튼하게 준비됩니다. 그때까지 열심히 우리 포기하지 말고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레드다이아몬드 장진입니다. 저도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이면 부산 시민이 되네요. 예, 수성구 아, 광안동으로, 예, 아 수영구, 예, 아 수성구가 아니구나. 대구의 수성구인데 예, 수영구 광안동으로 제가 둥지를 텄고요. 반은 부산에서 반은 대전에서 살게 됐습니다. 예, 잘 부탁드리고요. 그만큼 저희가 이, 어, 부산에 제가 둥지를 틀 만큼 이 영남권을 어, 폭발시키고 또 사장님들 한 분 한 분 다 어, 성공시키기 위해서 집중하기 위해서 그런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한번 뒤에서 오늘 사장님들한테 무슨 말씀 해드릴까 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이런 말씀 한번 드리고 싶어요. 우리나라에 큰 대형 마트들이 있죠. 롯데마트, 이마트, 뭐 홈플러스 등등. 그 마트들이 일 년에 우리 사장님들이 소비하는 소비 매출액이 몇십 조 정도 되거든요. 캐시백 얼마나 받으시죠? 네, 영 점 이 퍼센트. 아, 거의 조적지율입니다. 사장님들이 그 마트를 가는 이유가 뭐세요? 어차피 써야 될 거, 사야 될 거, 드셔야 될 거를 생필품이기 때문에 계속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반복 구매 하시면서 영 점 이 퍼센트 캐시백 받으셨잖아요. 그게 만약에 시크릿 마트로 전환이 돼서 시크릿이 우리가 쓸 수밖에 없고 먹을 수밖에 없고 사용할 수 없는 그런 거라면은, 그리고 그 매출이 계속 오르면서 그 총 매출이 삼십오 퍼센트를 사장님한테 캐시백을 해주신다 하면은 안 하실 이유가 있나요? 예, 시크릿은요, 이제는 화장품을 넘어 건강식품, 그리고 생필품, 지금 많은 대기업, 우리나라에서 내놓은 대기업들이요, 전부 다 거의 우리 회, 줄을 서서 저희 회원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지금 많은 런칭 계약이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김치도 종갓집 김치도 드실 수가 있고요. 상하목장 우유도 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사장님께서 쥐꾸리만 영 점 이 퍼센트 캐시백 받기 위해서 지금까지 그 대기업들 도와주셨던 그 소비 패턴을요, 이제는 시크릿으로 옮기셔서 영 점 이 퍼센트가 아닌 삼십오 퍼센트를 캐시백 받으셔서요. 그 대기업들이 누렸던 그 엄청난 부를 이제는 사장님들께서 찾아오실 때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사장님들 모두 다 부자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더 앞장서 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레드다이아몬드 감사합니다. 아, 제가 어저께 어, 이소영 사장님한테 문자를 드렸어요. 부산에 태풍 영향 없냐고. 제가 서울은 그 며칠 전서부터 계속 비가 엄청나게 와가지고 제가 몸살이 걸렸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 이제 강의들 안 가도 되나 보다. 좀 집에서 쉬어야겠다 라고 해서 오늘도 몸이 되게 안 좋았었거든요. 그래서 쉬나 보다라고 생각해서 왔는데 왔는데 날씨가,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식은땀을 계속 흘리고 있었는데 오늘 좀 약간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오늘 좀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근데 오늘 요즘 사장님한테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부산에다 좀 처음 강의를 하는 건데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얼마 전까지 제가 이렇게 성남에 모란이라는 지역이 있어요. 근데 저는 거기를 어떤 지역이냐면 사람들이 되게 못 사는 지역, 못 사는 지역이라고 좀 사-, 지역을 판단하는 지역이에요. 근데 그 지역은 제가 이제 저희 이제 어린 친구들이 후원을 잡았다고 그러길래 한번 간 적이 있어요. 가봤자 거긴 안 될 거야 라는 생각을 했던 지역이었었거든요. 갔더니 그러더라고요. 제품 전달을 하려고 그러면 이 친구들이 온몸이 땀이 쫙 젖어서 와요. 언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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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산동네인 거예요. 근데 그 동네에서 그분들이 로또라는 생각이 아니라 스폰서님 말이 사장님 말이 사실이라면 대출받아서라도 하겠습니다. 그분들이 정말 하루에 일주일 만에 스물여덟 명, 스물여덟 명이 가입을 하는 그런 날이 왔다는 거죠. 사장님, 시크릿은요, 어느 지역을 떠나서 된다라는 게 증명이 되고 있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저 사람은 안 될 거야, 안 할 거야 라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그리고 내가 누구한테 저 사람을 구제해줘야겠지라는 생각보다 그냥 알리는 게 일입니다. 함께 하고 싶은 사람과 그냥 손을 내밀어 보십시오. 그리고 아까 내가 사업 설명했듯이 입을 열면 개업, 입 닫으면 폐업입니다. 함께 하시고 싶은 분과 꼭 먼저 손을 내밀어서 함께 할 수 있는 사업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창희 사장님 말씀하셨듯이 종갓집, 상하목장 더 큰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장님들의 바이너리는 사장님들이 꾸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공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혹시 이 자리에 처음 오신 분 계신가요?
정말 중요합니다. <laughs> 일단 눈을 안 마주치시는 분이 처음 오신 분이시고, 어, 그리고 째려보시는 분, 그리고 팔짱 끼고 보시는 분 무섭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조금 오해, 어, 어색하실 수도 있어요. 이런 자리가. 그리고 내가 해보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이게 되게, 어, 좀 어, 우스울 수도 있고요. 이렇게 모여서 뭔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이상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요, 저나 여기 사장님들 성공하신 분들은요, 이 년에서 사 년, 많이 해야 사 년 했습니다. 사 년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전 평범한 직장인이었고요. 평범한 주부였습니다. 근데, 어, 정말 우연한 기회에 친구 따라서 온 이 자리가요, 저한테는 인생이 바뀌는, 어, 순간이 됐어요. 그게 바로 오늘의 사장님들의 그 순간, 이 터닝 포인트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그래서 이 사 년이라는 시간을 이 안에서 제품을 소비했습니다. 약 천이백만 원 정도를 소비를 했습니다. 그러고 지금 사 년째 제가 누적 수입이 십구억 정도 돼요. 근데, 어, 저뿐, 저는 아직 여기 소득은 아직 애기 소득이에요. 저는 아직 팔십오 년생이고요. 어, 근데 이 소득을 벌면서 정말 이 안에는요, 저뿐만이 아니라요, 이런 고, 마, 좀 말도 안 되는 소득을 버는 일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증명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되게 의심 가고요, 믿겨지지 않잖아요. 근데 사장님들 성공하시고 싶으면 믿으셔야 돼요. 어차피 이 얘기요, 열 명 얘기하면요, 한 명 하실 거예요. 한 명 믿으실 거예요. 나보고 믿고 해주는 사람. 그냥 제품 써주는 사람 있죠. 내가 개업했는데 나한테 그냥 화장품 써주는 사람. 그런 사람 두 명을 추천하시는 거예요. 분명히 두 명 찾으실 수 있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일이 영업이라고 생각하고 뭔가 화장품을 판매해야 된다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내 능력과 내 소득은 비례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려워져요. 어렵게 생각합니다. 에이, 말도 안 돼. 내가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저 사람들이랑 됐을 거야. 운이 좋아서 됐을 거야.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이거는요, 능력이 필요가 없어요. 가장 큰 능력은 나한테 이 기회가 왔을 때 잡고 가-, 가입을 하시는 거. 이게 가장 큰 능력이고요. 두 번째는요, 그냥 계속 꾸준히 제품 쓰면서 이 자리에 오면서 알리는 게 가장 큰 능력입니다. 정말 믿겨지시지 않으시겠지만 정말 시-, 어렵지 않아요. 이 사업은요. 오현주 스폰서님 그러지 어렵지 않아요 그러시잖아요. 진짜 어렵지 않습니다. 저 사 년 지나, 진행을 하면서 저도 시행착오를 정말 많이 겪고, 여기 안에서 스폰서님들 하는 얘기가 사실 머리로는 이해가 됐는데 이게, 어, 몸으로는 잘 안 됐거든요. 근데 진짜 필드에서 껴, 어, 경험을 해보고 이 시간을 겪다 보니까 정말 그 말이 정답이에요. 그래서 첫, 처음 오신 사장님들은요, 첫 번째 알아보세요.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정말 나보다 못생겼고 나보다 뚱뚱하고 아니면 나보다 못나 보이는 이 사람들이 어떻게 연봉을, 억대 연봉을 받고 어떤 방법으로 이렇게 되지? 제품을 쓴 것만으로도 어떻게 이렇게 돈을 벌 수 있지? 이런 마음으로요, 궁금증으로 계속 파보세요. 알아보세요. 뭐, 무슨 일인가? 그리고 이곳에 집중을 해보시고 이 사람들에 집중을 해보시고요, 이 사-, 타이밍에 집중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정말 평범한 삶이 싫으시다면, 평범한 수입이 싫으시다면요, 평범한 내 자신이 싫으시면요, 뭔가 내가 변화를 하셔야 돼요. 남들이 안 하는 일을 하셔야 되고요. 남들이 말리는 일을 하셔야 돼요. 남들이 아니라고 할 때 예라고 할 수 있는 내 소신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 앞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결코 쉽지는 않겠지만요, 내 생각만 바꾸면 엄청 쉬운 사업입니다. 내, 내, 어, 내, 내가 변하면 정말 쉬운 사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오신 분들은 알아보시고 계속 이 자리에 오시고, 그리고 거절하지 마시고요. 그냥 궁금하시면 계속 물어보세요. 파보세요. 그러고 안 하시면 어쩔 수 없습니다. 패스하시면 돼요. 패스하시면. 제가 미국에 저번, 저저번 주에 왔는데 우리 조금 있으면 나오는 생활 그 저기 뭐야 건강식품 있죠? 세븐 포인트 투를 갖고 왔어요. 그래서 그 일주일 정도 먹었어요. 먹고 엄마를 드렸는데, 리커버리를 먹고 엄마를 드렸는데 엄마가 너무 좋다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런데 저도 그랬거든요. 일주일 먹고요. 진짜 막 정신과 육체가 하나 되는 느낌 있죠? 피곤하면, 저도 지금 오늘 두 시간 자고 왔는데 정말 피곤하면 우리가 멍하잖아요. 그런 상태로 맨날 다니거든요. 그런데 그걸 먹고 거짓말 안 하고요. 한 세 시간, 네 시간 이게 후레쉬맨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런, 그런 마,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근데 저희 엄마가 딱 그러시더라고요. 어, 저는 또 그 리커버리를 또 열 개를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엄마가 야, 나도 이렇게 우리도 좋아가지고 이렇게 벌써부터 이렇게 주문을 미국에 하는데 이 사, 많은 사람들이, 우리 회원들이 이 효과를 알면, 이 효능을 알면 얼마나 많은 양을 주문을 할까, 이런 말을 엄마가 하시더라고요. 엄마 바로 그게 이, 사, 이 사업의 비전이라고. 이제 종갓집 김치도 나온다고 하면서 얘기를 드렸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는 결론은요, 내 회원을 구축을 하는 일이에요. 근데 개인이 내 회원을 구축하는 일이 많은 그런 시스템들이 많을까요? 내가? 단순히 쓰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화장품 제조합니까? 개발합니까? 재고 갖고 계세요? 화장품? 아니시잖아요. 그죠? 단순히 그냥 내가 쓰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가성비 최고의 사업이라는 거예요. 물론 밖에 나가서 능력 좋으신 분들, 자본 많으신 분들, 경험 많으신 분들 더 많이 버실 수도 있어요. 에이, 뭐 몇십억 가지고 그래 라고 하실 수도 있고요. 뭘 오십억 가지고 그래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성비를 보시라는 거예요. 가성비, 어, 들였던 자본, 들였던 시간, 들였던 열정, 이거를 보시라는 거예요. 감히 저는 얘기 드리겠습니다. 뭐냐면 밖에서 하시는 우리 노동 수입 다 올리시고 계시죠. 자영업을 하시던 직장인을 하시던 그거, 그 정도의 어, 여기 안에서 그 정도의 시간만 투자하신다면 그 배 이상의 수입을 올릴 수 있는 게 바로 이 네트워크 사업입니다. 사장님들이 안 하시고 거부하신다고 해도요, 어떻게든 향후 오 년 안에 네트워크 하나씩 다 하고 계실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때요? 이왕이면 내가 네트워크를 가진 사람이 되면 좋겠죠? 네트워크에 누군가한테 속한 사람이 되는 게 좋아요? 난 맨날 밑바닥인 게 좋아요? 아니잖아요. 사장님 똑똑한 소비를 하시고요. 소비하시면서 큰 돈 벌어 가세요. 이거는 대박입니다. 오늘 보신 거 꼭 믿으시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도울 거고요. 이 시스템이 도울 겁니다. 아시겠죠? 꼭 같이 함께 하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